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브랜드 버거에 왔고요. 25년 11월 초 이 당시에 신제품인 골든 모짜 카츠 버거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정가가 9,200원이었는데 출시 기념 행사로 노브랜드 전용 앱에서 2,000원 할인받아서 7,200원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거기에 제가 감자튀김 대신에 미니 샐러드로 바꾸면서 300원이 추가되어서 7,500원으로 나왔습니다. 미니가 아니라 제대로 된 본품으로 바꾸면 한 3,000원 정도가 추가되니까 미니라는 크기 생각하면 작으면서 싼 거긴 한데 그래도 양이 너무 적네요. 닭가슴살 샐러드도 아니고 그냥 미니 샐러드고요. 완전히 풀만 있어서 그린 샐러드, 미니 그린 샐러드 그런 건가 봅니다. 드레싱 소스는 이전에 있던 이탈리안 드레싱 그런 거랑 똑같고요. 자, 이제 먹어볼게요. 외관은 상당히 괜찮아요. 겉으로 보기에 두툼하게 생긴 이 모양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예전에 롯데리아에서 먹어본 모짜렐라 치즈버거, 그게 생각이 나네요. 가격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 상당히 좋은 가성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입을 먹어보니까 생각이 조금 바뀝니다. 고기 튀김 안에 들어있는 고기의 질이 상당히 안 좋았어요. 튀김 겉면은 상당히 좋았어요. 튀김 자체는 잘 튀겼는데 노브랜드 버거의 고기 패티 그 질 안 좋은 저렴한 고기 중에서도 그것보다 더 질이 안 좋은, 더 안 좋은 하급의 고기를 갈아서 만든 그런 고기 맛이 느껴졌어요. 튀김은 정말 잘 튀겼는데도 너무 맛없는 고기 때문에 점수를 많이 깎아 먹었습니다. 그 위에 있는 모짜렐라 치즈 튀김, 이건 정말 좋았어요. 아무래도 저는 미식가는 아니라서 인조 치즈인지 정말 정품 치즈인지 제대로 된 치즈인지 싼 치즈인지 비싼 건지 모르겠으나 그냥 맛은 좋았어요. 잘 먹었고요. 버거 맨 위쪽에는 느끼하지 말라고 그러는 건지 겨자인지 와사비인지 그런 게 좀 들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기름진 느끼한 맛 그런 걸 잡아주는 그런 의미로 넣은 듯 합니다. 찾아보니까 겨자 마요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마요네즈까지 섞여 있고요. 거기에 양파도 좀 섞여 있었고요. 골든 모짜 카츠버거, 하급 돼지고기를 갈아서 만든 저렴한 고기 맛은 상당히 심각하게 별로였지만 그래도 튀김은 잘 튀겼고 맛있었어요. 튀김 부분은요. 그리고 모짜렐라 튀김은 그냥 괜찮았고요. 메뉴에 있는 양파와 겨자마요 소스가 진짜 아주 좋았어요. 그 부분은 훌륭했습니다.
전체적인 가성비로 보는 만족도는 높은 편이긴 했어요. 그런데 그 만족도가 더 높을 수도 있었는데 질 나쁜 고기가 그걸 많이 깎아 먹었어요. 단가를 맞추려고 고기를 싼 거를 쓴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노브랜드 버거가 지향하는 게 좀 저가 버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선 인정을 하는데 이해를 하고요. 그래도 이건 이전에 먹던 노브랜드 버거의 기본 패티들 그런 것보다도 질이 너무 확 떨어지는 부분이라서 비교가 될 정도로 체감이 너무 확 될 정도로 차이가 나니까 점수를 많이 깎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제품이라서 한번 먹어봤던 거고요. 개선을 해서 앞으로 정규 메뉴로 넣어서 계속 판다고 한다면 안에 들어있는 고기는 정말 조금이라도 더 질 좋은 고기를 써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약 1,000원 정도는 가격을 올리더라도 고기 질에 좀 신경을 써서 그 부분을 개선한다면, 눈에 띄게 개선을 한다면 저는 다시 먹을 생각이 있습니다. 이전에 나온 신제품들 대부분 아 그냥 신제품이니까 먹어봐야지 하고 먹는 편이었는데 이 골든 모짜 카츠버거는 고기 질만 좋아진다면 저는 다시 한번 사 먹을 생각이 있고 여러 번 사 먹을 거예요. 그 내부에 들어있는 조합이랑 맛의 구성이 상당히 좋은 버거라고 생각했어요. 고기만 바꾸면요. 쿠폰을 적용해서 대략 8,000원에서 7,500원 정도까지 가격을 올리더라도 고기 품질은 확실히 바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은 누구나 지나가면서 신제품이니까 사 먹어도 이런 고기 맛이라면 두 번, 세 번 사 먹을 맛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노브랜드 버거에서 느끼는 저렴한 고기 패티의 맛은 어메이징 더블업 정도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메이징 더블업에 들어간 고기 패티보다 맛없으면 다른 어떤 노브랜드 버거에도 넣지 말아야 되고요. 골든 모짜 카츠의 경우에는 가장 장점이어야 하는 돈가스에서 튀김은 좋은데 고기가 좀 별로였고, 미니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골든 모짜 카츠가 양이 좀 많아 보여서 미니로 시켰던 건데 양이 너무 적긴 합니다. 감자튀김 말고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미니 샐러드로 주문을 했던 건데 주문 시에 300원 추가 말고 그냥 교환해줘야 할 정도로 양이 너무 적어요. 직원이 일부러 적게 준 건 당연히 아닌 것 같고요. 애초에 그냥 그릇이 작으니까 그 정도 크기니까 그게 정량 같아 보였습니다. 그럼 그 정도 양을 굳이 300원 정도의 추가금을 낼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러나 저러나 이날 한 끼 적당히 잘 먹었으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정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